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리라. 아멘.
복음이 전해진 안디옥 교회에서 선지자와 교사가 세워졌어요. 바나바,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 그리고 바울이라고도 하는 사울이에요. 이들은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는 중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바나바와 바울을 전도자로 세우라는 성령님의 명령을 들었어요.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그 명령에 순종하였고 바나바와 바울에게 안수하여 전도 여행을 보냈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처음으로 도착한 곳은 구브로라는 섬이었어요. 그들은 살라미에 도착해 여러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이후 바보라는 곳에 이르러 총독 서기오 바울에게 복음을 전해주고자 노력했어요. 그런데 총독 곁에 있던 마술사 바예수는 바울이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했어요. 하지만 성령으로 충만한 바울이 복음 전도를 방해하는 사람아, 더 이상 복음 전파를 방해하지 마라! 너는 얼마 동안 앞을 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자 바예수는 정말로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어요. 총독은 복음의 능력을 보고 바울 일행이 전하는 복음을 믿게 되었어요. 마술사 바예수는 온갖 계략으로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방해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 곳곳에 능력 있게 전해졌어요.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재밌게 배워보아요. 친구들, 세상에는요 사람이 두 가지 말을 한대요. 처음에는 진짜 말을 하는 거, 그러니까 진실말을 말하는 거요. 두 번째는 거짓말이 있대요. 그럼 친구들은 어떤 말을 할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될까? 다 알죠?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어요. 그건 뭐지? 거짓말. 오늘은 두 가지 종류의 사람에 대해서 전도사님 얘기할 거예요. 처음은 진실말을 말하는 사람. 그리고 왜 그 사람은 왜 진실말을 말하는지, 그리고 진실이 뭔지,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진실을 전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배워볼 거고요. 두 번째는 거짓말하는 사람. 그 사람은 왜 거짓말을 했고, 그 사람이 한 거짓말은 무엇이고, 거짓말을 한 대가가 무엇인지 오늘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친구들아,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여기저기 담대하게 전하고 다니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만 있던 교회가 멀리 안디옥이란 곳에서도 교회가 세워졌어요. 이 안디옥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안디옥 교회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사람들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나바와 사울이었던 바울, 이 두 사람을 세워라. 그리고 이들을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는 곳으로 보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이 바나바와 바울을 세워서 그들을 축복해주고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줬어요. 그 사명을 받은 바나바와 바울은 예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배를 타고 멀리 멀리 갔어요. 배를 타고 가다가 만난 동네가 섬이 있는데 구브로라는 섬이었어요. 그곳에 한 마을에 들어갔던 이야기예요. 근데 마을 이름이 진짜 특이해. 절대 잊어버릴 수가 없어. 마을 이름이 뭐냐고? 바보. 응? 뭐라고? 바보예요. 이거 마을 이름이에요, 친구들아. 오해하면 안 돼요? 마을 이름이 바보였어요. 근데 그곳에는 총독 서기오 바울이라는 사람이 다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나바와 바울이 그곳에 들어갔는데 이럴 수가. 거기에 이미 선지자가 있었대요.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는 선지자가 있었던 거예요. 그 사람의 이름은 바예수였어요. 그런데 그는 정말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한 게 아니었어요. 그 사람은 거짓말장이었어요. 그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서 거짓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말했던 거짓 선지자이자 마술사였어요. 그는 자신의 그 마술을 통해서 거짓말을 하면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바나바와 바울이 가지고 간 건 뭐였죠? 진리였어요. 진짜였어요. 바나바와 바울이 그 바보란 곳에 가서 전하는 말씀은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진짜 진리였어요. 진짜 하나님 이야기, 진짜 예수님의 이야기를, 진실된 말을, 그 진리를 그대로 전했어요. 그런데 이 바예수란 사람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 사람은 거짓말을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오르심을 엉망으로 만든 사람이었어요. 왜 그랬을까, 친구들아? 바울과 바나바는 왜 진리를 말했을까? 그거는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바나바와 바울은 성령 하나님이 여러 사람들을 위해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야 했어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게 하나님이 주신 임무였어요. 사명이었어요. 바나바와 바울은 그 사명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둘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명령하셨거든.
그런데 친구들아, 더 중요한 건 있어요. 뭐냐면 바나바 바울이 알고 있는 건 진짜 사실이었어요. 진리를 알고 있었어요. 진짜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짓을 말할 수 없었어요. 바나바 바울은 하나님께로부터 정말 진짜 진리를 들었고 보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말씀을 전해라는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있는 그대로 거짓말 하나 하지 않고. 그런가 하면 바예수란 사람은 왜 거짓말을 했을까? 그는 예수님을 팔아먹은 사람이에요. 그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얘기를 했지만 그는 그것을 통해서 돈을 벌어들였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자기 밑에 사람들이 와가지고 하나님께 이렇게 말해주세요. 하나님이 저에게 뭔 말씀하시나요? 그럴 때마다 우월감을 느낀 거예요. 내가 잘났어. 사람들이 다 나에게 오는구나. 그 기분이 좋았던 거예요. 한마디 교만한 거죠. 그래서 그는 왜 거짓말을 했냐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했어요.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거짓말을 했어요. 그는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어요. 친구들아, 거짓말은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이 하나님 얘기를 할 때 그건 거짓말이 돼요. 바나바와 바울은 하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의 진짜 얘기를 알아요. 그 거짓말을 할 수 없어요. 근데 바예수는 왜 거짓말을 할까? 진짜이신 하나님, 진짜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랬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이익을 누리고 싶어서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바예수가 이 바보란 마을에서 거짓말하면서 돈을 부리고 자기가 선지자다 하하하 하고 살고 있었는데 누가 나타났어? 바나바, 바울. 진짜 진리를 알고 있는 바나바, 바울이 나타났어요. 자, 어떻게 됐을까? 바나바, 바울은 바예수를 보는 순간 거짓말장인지를 알았어요. 그 얘기 뭐라고 했어요? 혼냈어요. 너는 거짓자다. 너는 마귀의 자식이다. 너는 예수님의 길을 엉망으로 만드는 사람이다. 너는 하나님께 혼난다라고 말을 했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 것 같아요? 그때부터 그 바예수는 하나님께 혼이 나서 눈을 볼 수 없는 사람이 되어 버렸어요.
친구들아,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의 결론은 하나님에게부터 크게 혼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진리를 말하라고 배웠어요. 친구들아, 거짓말을 누가 하는 줄 알아요? 그건 거짓의 자식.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수님이 이랬어요. 거짓은 마귀의 자식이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마귀의 자식이에요. 왜냐하면 마귀는 거짓말했거든요. 태초부터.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같이 될 거야. 웃기는 소리 아니었잖아. 그리고 하나님이 너희가 죽는다고 말했는데 아니야. 죽을까 하노라야. 죽지 않아. 이거 다 거짓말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하는 것은 누구를 말하는 거냐면 나는 마귀의 자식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가 뭐야? 하나님께 혼나잖아. 그렇다면 진리를 말했던 바나바와 바울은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친구들아, 바나바와 바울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진리를 있는 그대로 전했어요. 그러자 그 바보라는 마을을 다스리고 있던 총독 서기관 바울이 은혜를 받은 거예요. 이게 진짜구나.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친구들아, 성령 하나님이 그 총독에게 임하셨어요. 그리고 은혜를 주셨어요. 그리고 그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친구들아, 진리를 말하면요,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그런데 거짓을 말하면 하나님께 혼이 나요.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은 무엇을 듣고 있으세요? 여러분은 무엇을 믿고 있으세요? 여러분이 만난 예수님은 진짜예요. 여러분이 이렇게 말씀을 통해 들어있는 모든 것이 진리예요. 이 진리를 믿는 사람은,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우리 입에 거짓말이 나올까요? 나오지 않을까요? 나오지 않아요. 우리는 진실말을 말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진리의 성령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안에 진리의 성령님이 계신데 어떻게 거짓말을 할 수 있겠어요? 바예수라는 그 마술사는 예수님이 없었어요. 성령님이 없었어요. 진리의 영이 없었어요. 오직 그 안에는 이기심을 똘똘 뭉친 거짓의 영이 있었을 뿐이에요. 그래서 그는 거짓말을 해서 자기 이익을 누리던 사람이에요. 그 결과는 하나님께 혼이 나는 거예요. 친구들, 어떤 말을 하고 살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진리의 예수님을 만났어요. 우리는 진리 예수님 이야기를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나의 이익을 위해서 꾸며대거나 만들면서 거짓말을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난 그대로 그냥 우린 전할 뿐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전해주는 사람이지 예수님을 통해서 뭔가 누리거나 얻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뭔가 얻으려고 하는 사람은 거짓말을 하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전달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진리를 전해주는 사람, 그리고 우리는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는 사람이에요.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고 끝낼게요. 바나바 바울은 진리이신 예수님을 전파했어요. 그걸 누가 제일 좋아하실까? 하나님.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 지켜주세요. 왜냐? 더 많은 진리가 더 많은 사람에게 곳곳에 널리 퍼지게 하기 위해서 진리를 전하는 복음의 사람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거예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예수님을, 진리이신 예수님을 전해주는 자가 되어서 그 성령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입을 주시고 그 입으로 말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주신 입을 가지고 진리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희 입에서 거짓말이 나오지 않게 하시고 오직 진리이신 예수님만 전할 수 있는 진실만을 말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온전히 진리만을, 진실만을 말할 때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귀한 유년부 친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진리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갈 수 있는 하나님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